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줄 채널, 오늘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순간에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빛나는 성공의 순간이, 때로는 넘어져 좌절하는 순간이 찾아오죠. 특히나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이쯤에서 포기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히 무모하게 도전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오아시스를 찾아 헤매는 여행자가 한 방울의 물이라도 찾기 위해 끈질기게 노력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전진하는 의지야말로 인간이 가진 가장 위대한 덕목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진정한 가치와 삶의 변화에 대해 좀 더 심도 깊게 탐구해 볼까요? 첫 번째로, 포기하지 않는 것은 결국 성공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이야기할 때 그저 운이 좋았다고 말하거나 타고난 재능 덕분이라고 치부하곤 합니다. 물론 운과 재능도 중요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통틀어 위대한 업적을 남긴 수많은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끈질김과 인내심이었습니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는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그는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뿐이다라고 말하며 실패를 좌절의 끝이 아닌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로 인식했습니다. 만약 그가 중간에 포기했다면 우리는 아직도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현대사회의 또 다른 아이콘인 J.K. 롤링 역시 해리포터 원고를 들고 수많은 출판사로부터 무려 12번이나 거절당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결국 세상에 해리포터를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실패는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이다. 계속 나아가기 위해서는 실패를 받아들이고 그로부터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성공은 단 한 번의 시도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실패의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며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피어나는 열매와 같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때로는 한계에 부딪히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봉착하기도 합니다.
재정적인 어려움, 주변의 비난, 육체적 정신적 피로 등 헤아릴 수 없는 장애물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들을 포기하지 않고 견뎌냈을 때 비로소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멈추지 않는 한 여러분은 언제든 전진하고 있는 것이며 그 어떤 실패도 여러분을 영원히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아무리 험난하고 멀게 느껴질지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그 끝에는 성공이라는 빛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 길은 때로는 고독하고 힘겨울지라도 여러분의 끈기와 노력이 헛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로, 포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성장시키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합니다. 학교에서 책을 통해 배우고 사회생활을 통해 경험을 쌓으며 지식과 기술을 습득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장은 편안한 상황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렵고 힘든 상황에 직면했을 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고 한 단계 더 성숙해집니다. 마치 연금술사가 흙 속에서 금을 찾아내듯 우리는 고난 속에서 우리 안의 잠재력을 발굴해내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모든 순간은 우리에게 새로운 것을 가르쳐줍니다. 실패를 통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분석하고 다음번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다 여러 번의 오류를 경험하더라도 이를 통해 우리는 문제 해결의 과정을 익히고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유연한 사고와 비판적 사고 능력을 향상시키고 역경을 이겨내는 회복 탄력성을 길러줍니다. 또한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 우리 자신도 몰랐던 잠재력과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구나 라는 깨달음은 스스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자부심을 안겨주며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능히 헤쳐나갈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심어줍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감을 넘어서 스스로의 한계를 재정의하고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부여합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고된 훈련을 통해 근육을 단련하듯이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 과정을 통해 정신적인 근육을 단련하고 더욱 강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이 단련의 과정은 때로는 고통스럽겠지만 그 끝에는 단단하고 흔들림 없는 여러분 자신이 존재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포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와 성취감을 선물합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쉽게 잊히기 마련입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 우연히 얻게 된 성공은 큰 기쁨을 주지 못하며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마저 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로또 당첨과 같이 갑작스럽게 찾아온 행운은 순간의 행복을 주지만 장기적인 삶의 만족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땀과 노력을 쏟아부어 마침내 이루어낸 성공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깊은 성취감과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이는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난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끈질기게 나아갔다는 자기 효능감에서 비롯됩니다. 밤샘 작업 끝에 완성한 프로젝트의 성공, 수많은 연습 끝에 무대에서 보여준 완벽한 공연, 숱한 거절에도 불구하고 결국 출판된 책 등 이 모든 것들은 포기하지 않은 결과로 얻어진 값진 결실입니다. 이 성취감은 단순히 목표를 달성했다는 기쁨을 넘어 자신의 노력과 끈기를 인정하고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목표 달성 자체보다 과정 속에서 겪었던 어려움과 그것을 극복해낸 자신을 더 값지게 여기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은 앞으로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수 있는 강력한 원동력이 되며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능동적인 자세를 심어줍니다. 내가 이룬 작은 성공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고대 철학자들은 진정한 행복은 순간적인 쾌락이 아닌 의미 있는 노력을 통해 얻어진 성취에서 온다고 강조했습니다. 힘들 때마다 이전에 겪었던 어려움을 극복하고 얻었던 성취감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 기억은 여러분의 내면의 단단한 기둥이 되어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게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포기하지 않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혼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파도 효과처럼 여러분의 끈기와 인내는 주변에 잔잔하지만 강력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것은 분명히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기업의 리더가 아무도 성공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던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도전하여 결국 성공시킨다면 그 리더의 끈기는 팀원들에게 강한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부모님이 힘든 상황에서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자녀들은 책임감과 인내심, 그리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를 배우게 됩니다. 친구가 끊임없이 노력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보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게 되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경쟁과 격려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가 어려운 프로젝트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성공시키는 것을 보면 팀 전체의 사기가 올라가고 긍정적인 협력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포기하지 않는 모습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파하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말로 하는 격려를 넘어 행동으로 보여주는 가장 확실하고 감동적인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 여러분이 보여주는 포기하지 않는 모습 자체가 자녀들에게는 최고의 교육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다양한 난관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끈기와 노력의 중요성을 자연스럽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여러분의 끈기는 단순한 개인의 미덕을 넘어 공동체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살면서 가장 큰 후회 중 하나는 그때 조금 더 노력했더라면 어땠을까? 혹은 포기하지 않았다면 결과가 달라졌을까? 라는 생각일 것입니다. 시도조차 하지 않고 혹은 너무 쉽게 포기해버린 일들은 영원히 미련과 후회로 남게 됩니다. 이 후회는 때로는 우리의 밤잠을 설치게 하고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아 자기 비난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면 비록 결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쏟아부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깨달음은 그 자체로 소중한 가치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이 배움은 다음 도전을 위한 강력한 발판이 됩니다. 언젠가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힘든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나아갔던 순간들이 가장 빛나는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때 정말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아서 다행이었어. 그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것만큼 값진 삶은 없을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삶은 결국 후회 없는 삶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우리는 삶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순간마다 포기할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라는 질문과 마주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선택은 비록 당장 편안함을 주지 않을지라도 장기적으로는 우리에게 더 큰 만족감과 성취감, 그리고 무엇보다 후회 없는 삶이라는 최고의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무언가가 무엇이든 여러분은 과연 포기해야 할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이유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성공을 향한 유일한 길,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 진정한 성취감, 주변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그리고 후회 없는 삶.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이 지금 포기하지 말아야 할 강력한 이유들입니다. 물론 포기하지 않는 것이 항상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인간은 나약한 존재이기에 그러한 감정을 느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여러분의 목표를 다시 한번 떠올리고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작은 성공들을 축하하고 실패를 통해 배우며 나아가세요. 여러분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어떤 역경도 극복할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의 용기와 끈기는 반드시 빛을 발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과의 싸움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진심을 담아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꿈과 목표는 여러분의 끈질긴 노력 끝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용기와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